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독서를 하는 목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흔히 주변에서 다독가라고 하면 독서 좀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지난 영상에서 저 역시도 꾸준한 독서 생활로 인한 변화 중 하나가 독서량이 늘었다는 점이라고 밝히기도 했고요. 하지만 사실 100권을 읽든 1000권을 읽든 중요한 건 다독이나 속독이 아니라는 점도 밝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독서를 하는 진짜 목적 5가지를 소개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사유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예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독서 개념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21세기는 지식을 얻기 위해 책을 읽는 것이 더 이상 아니에요. 지식은 누구나 검색 한 번이면 끝나기 때문이죠. 중요한 건 사유하는 능력입니다. 책 한 권을 읽었다면 그에 비례하는 만큼의 시간을 반드시 사유에 투입해야 합니다. 바로 다음날 다른 책을 꺼내들 게 아니라 반드시 읽은 책에 대해 묵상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누군가 여러분께 당신의 인생책이 무엇인가요? 라고 물을 때 쉽게 대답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사유하는 능력이 충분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생책은 누군가 이 책이 좋다더라 추천받아서 어느 날 느닷없이 고른 책 한 권으로 탄생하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꾸준하게 책을 접하고 그 책을 내면화하는, 사유하는 사람에게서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한 권의 책을 읽더라도 꼭 사유하며 내면화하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언어의 빈곤에서 빠져나오기 위함입니다. 인간의 문제 중에는 시대가 지나도 변함없는 것들이 있죠. 사랑, 죽음, 갈등, 부모, 자녀, 일이나 노후, 시간, 자본 등. 누구나 자기 앞에 주어진 이런 삶의 숙제를 풀어가야 하는데요. 독서는 이런 키워드, 즉 언어에 대해 내가 어떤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 어떤 시선으로 바라봐야 하는지 주의를 기울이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사랑이라는 언어로 여러 관점에서 쓴 책들을 읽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느끼는 사랑의 세계는 꽤 다를 것입니다. 만일 내 세계가 얼마나 넓은지 알고 싶다면 내가 사용하는 언어를 확인해 보면 됩니다. 내가 쓰는 언어가 얼마나 다양한지, 그 의미는 얼마나 폭넓은지를 점검하면 됩니다.
언어의 빈곤은 곧 내 정체성과 세계관의 빈곤으로도 이어지거든요. 혹시 많은 책을 읽었지만 삶의 변화가 없다고 느껴지시나요? 그럼 당장 감성이 풍부한 에세이 한 권을 사서 읽어보세요. 그리고 그 작가의 어휘를 천천히 살펴보세요. 새로운 세계로 이끌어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한 권의 책을 읽더라도 그 언어들에 담긴 다양한 세계를 진정으로 만나고자 할 때 갇혀있던 나만의 자아, 나만의 세계를 깨트리고 점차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나의 언어의 한계는 나의 세계의 한계를 의미한다는 것을. 세 번째는 독서 그 자체의 즐거움을 누리기 위함입니다. 일본은 독서 인구가 세계 2위인 나라예요. 하지만 그들이 처음부터 독서를 잘했던 민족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독서 이탈 현상이 너무나도 심해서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으로 아침 독서하기를 내세울 정도였으니까요. 아침 독서의 방법은 매일 아침 자기가 좋아하는 책을 읽는 것이었습니다. 단지 순수하게 즐거움만을 위한 독서였죠. 그렇게 책 읽는 즐거움을 한번 맛본 이들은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독서를 일상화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독서를 하는 목적에 즐거움이 빠져서는 안 됩니다. 제가 예전에 독서를 하고 서평을 남기는 체험단에 참여해 본 적이 있어요. 그 책을 읽고 싶은 책이었는데 서평을 남겨야 한다는 의무감에 오히려 그 책을 재밌게 읽지 못했어요. 그 이후로는 서평단에 참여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저 제가 읽고 싶은 책이 있으면 찾아 읽고 자유롭게 사유하면서 생각을 글로 남기고 싶으면 그 또한 자유롭게 남기고 있어요. 네 번째는 자기만의 독서법을 보유하기 위함입니다. 자기만의 스타일이 없는 사람일수록 갖가지 독서법에 현혹이 되기 쉬워요. 그리고 누군가에게 늘 책을 추천해 달라거나 꼭 읽어야 할 책 같은 코너를 기웃거리게 되거든요. 하지만 어느 분야든 중급 이상이 되려면 최소한의 물리적 시간이 반드시 투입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투자한 시간만큼, 스스로 고민한 시간만큼 본인만의 개성은 더욱 세련되게 다듬어집니다. 이때가 바로 자신만의 독서법이 탄생하게 되는 시점인 것이죠. 독서 고수가 되면 비로소 책을 추천할 정도에 이릅니다. 만나는 사람의 특성을 파악해서 책을 골라줄 수가 있어요. 고수는 유행하는 독서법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신만의 독서법을 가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책 읽는 스타일은 어느 하나 같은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독서를 할 때는 나름의 루틴이나 특징을 한두 개쯤은 갖고 계실 거예요. 그런 성향들을 잘 파악하셔서 자신만의 독서법을 보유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삶의 의미를 재구성하기 위함이에요. 책을 읽은 후에는 해야 할 일이 두 가지가 있어요. 먼저 한 권의 책을 읽었다면 앞에서 말한 사유의 시간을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두 번째로 그 사유물을 내 삶에 적용해 봐야 합니다. 자문자답의 시간을 가지는 거죠. 이러한 독서 과정은 내 삶을 더 풍요롭게 해줍니다. 그리고 책에서 발견한 깨달음을 내 삶의 실행으로 옮겨올 때 비로소 진짜 독서가 됩니다. 사실 책을 읽는 것에서 변화를 이끌어내려면 이 다섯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오늘은 독서를 하는 진짜 목적 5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진짜 독서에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실제적인 방법들에 대해서 좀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디 다독과 속독의 함정에 빠져서 책이 주는 진짜 묘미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며 플로우의 독서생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